하나님 앞에 감히 설 수도 없는 큰 죄악을 짓고 사는 되지 못한 저희인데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 또 말할 수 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여 주시고 또 죽었던 저희 영을 살려주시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자녀 삼아 주셨사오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참으로 환난과 어려움을 당하게 하심으로 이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아니하고 하늘나라에 참된 소망을 갖게 하시는 것을 다시 생각하게 하시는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썩어지고 또 없어질 이 세상에 저희들이 소망 두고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썩지 않고 쇠하지 않고 더럽지 않은 산 소망 저희들이 늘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는 길 오직 하나님께서 하신다 하셨사오니 우리를 단련하신 후에 정금같이 만들어 주시는 그 은혜가 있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큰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 섬기게 하시는 줄을 또한 믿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길 치우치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인도를 잘 받아나갈 수 있도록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불러주셨사오니 성령께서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편 22편, 시편 22편 6절에서 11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시편 22편 6절. 그러나 나는 벌레이지 사람이 아니며 사람들의 비난거리이고 백성의 조롱거리입니다. 나를 보는 자마다 나를 조롱하고 입술을 비축거리며 머리를 흔들며 그가 여호와를 의지하니 주께서 그를 건지시게 하라. 주께서 그를 좋아하시니 그를 구하시게 하라 합니다. 참으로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가슴에서 나를 안전하게 하셨습니다. 나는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으며 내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셨으니 내게서 멀리 계시지 마소서. 환난이 가깝고 도울 자가 없습니다. 10절에 있는 말씀대로 태에서부터 나의 하나님이 되심, 태에서부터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6절에 그러나 나는 벌레이지 사람이 아니며 사람들의 비난거리이고 백성의 조롱거리입니다. 이 큰 환난 가운데 있을 때 자기 모습을 보니까 너무나 하찮게 느껴지는 겁니다. 벌레와 같고 또 사람들이 비난하고 조롱하는 그러한 참 하찮고 보잘것없는 존재로밖에 자기가 여겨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러한 문제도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구나. 이러한 것조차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는 참으로 보잘것없고 하찮은 그러한 존재이구나 하면서 자기 자신이 이와 같이 느껴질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때 우리에게는 두 갈래 길이 있는 겁니다. 자기 자신이 보잘것없이 느껴지고 무능하고 하찮게 느껴질 때에 우리 앞에는 두 갈래 길이 있는 겁니다. 하나는 계속해서 자신을 그렇게 느끼면서 낙심하고 사는 것이고, 또 하지만 다른 길은 그렇게 자기 자신이 보잘것없고 하찮게 느껴짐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 의지함으로 하나님 주시는 새 힘으로 걸어가는 또 그 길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떠한 길로 걸어갈 것인가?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볼 때에 참 보잘것없이 느껴질 때가 많이 있는 겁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고 무슨 문제 하나 만나면 참 내 힘과 지혜로 뭔가 해낼 수 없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볼 때 너무나 마치 벌레와 같이 느껴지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느껴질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때인 겁니다. 내 힘으로 하나도 할 수 없다 하고 깨닫게 되는 그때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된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 그것이 먼저는 은혜인 것이고, 또 그때에 그것을 깨달았을 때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만 나의 힘과 방패로 삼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것, 그것이 또한 은혜인 겁니다. 우리가 일이 잘 풀릴 때 내 힘으로 뭔가 해내면서 살아가고 있구나 하고 느껴지는 그때에는 하나님 의지하지 않게 되어 있는 겁니다. 내 힘으로도 충분히 잘 살 수 있고 또 내 생각대로 일이 잘 풀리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찾지 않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일이 되지 않고 우리 자신의 되지 못함을 깨닫고 여러 가지 면에서 사람들에게 비난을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하는 그때에 우리는 하나님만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때가 우리에게는 은혜 받을 만한 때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7절과 8절에 나를 보는 자마다 나를 조롱하고 입술을 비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그가 여호와를 의지하니 주께서 그를 건지시게 하라. 주께서 그를 좋아하시니 그를 구하시게 하라 합니다. 이 사람들은 그때에 또한 비난하고 조롱하면서 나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큰 어려움을 당해서 내 힘으로 그것을 해결하지 못하고 환난 가운데 있을 때에 다른 사람들이 보면서 저 사람 지금까지 예수님 믿는다고 하더니 고작 결과가 이런가, 하나님 섬긴다고 하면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 당하고 살아가는가, 하나님이 건지시는가 한번 보자, 저 사람이 그렇게 믿는다고 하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한번 보자 하면서 조롱하고 비난하고 나아갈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사람들이 조롱한 겁니다. 하나님이 구하시는가 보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서 어떻게 되는가 보자 하면서 조롱하고 또 멸시하고 비난하며 나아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환난을 당하고 또 그때에 하나님께서 즉시 건져주시지 아니하시는 때가 있지만 그때 사람들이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고 비난하며 무시하고 조롱할 때에 우리도 그때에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을 나도 똑같이 당하는구나 하고 생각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조롱당하고 비난당하고 멸시당하시고 또 많은 고난당하신 그 길을 나도 똑같이 지금 가게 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낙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때가 조금 전에 증거한 것처럼 그때가 바로 긍휼을 받을 수 있는 때고 그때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때인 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또 하나님의 긍휼을 간절히 구하면서 나아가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행해 주신 모습만 우리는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조롱을 당하시지만 그때에도 예수님께서는 저들은 지금 자기들이 무슨 일 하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저들을 용서하소서 하면서 용서하시고 또 그때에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면서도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겠다. 그 낙원을 하늘나라를 옆에 있는 강도에게 전하시고 복음을 전하시는 그 일 우리도 잘 본받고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 다 이루기 위해서 힘쓰는 것이고 또 그때의 모든 거 아버지의 손에 부탁합니다. 하나님께 부탁하고 나아가신 그 예수님의 모습 우리도 똑같이 그 발자취를 따라가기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조롱하고 비난할지라도 그들을 용서하는 것이고 또 어떻게 하든지 그 상황 속에서도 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또 복음 전하는 일 그 상황 속에서도 계속해서 해나가는 것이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뜻 어떻게 하든지 끝까지 이루기 위해서 애를 쓰고 그때 당하는 모든 일들은 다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고난 중에도 해야 될 일인 겁니다. 아무리 사람들은 비난하고 또 나도 나 자신을 볼 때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고 하찮게 보이는 그러한 때가 있지만 그때에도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고난의 길 우리도 같이 걸어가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본으로 보여주신 그 모습, 그 행하신 일 우리도 똑같이 행하며 나아가면 그때가 바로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때이고 그때가 바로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더 귀한 것으로 갚아주시는 그러한 귀한 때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9절에 참으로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가슴에서 나를 안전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보내시고 또 어머니의 가슴에서 안전하게 하신 것처럼 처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하셨으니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켜달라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무시할지라도 나도 나 자신을 무시하고 하찮게 보이는 그러한 일을 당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지금까지 나를 태어나게 하시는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지켜주셨으니까 앞으로도 또 지금 당하는 이 환난 속에서도 나를 끝까지 하나님께서 지켜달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하신 뜻 가운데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시고 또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해주셨으니 앞으로 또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이 다 이루어질 때까지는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무 이유도 없이 아무 목적도 없이 우리를 이 세상에 거저 보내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 가운데 우리를 나게 하셨고 또 지금까지 살아오게 하셨고 하나님의 그 뜻이 이루어지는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지켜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다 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살아도 주님의 것이고 죽어도 주님의 것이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것이니 끝까지 책임지시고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 다 이루기까지 하나님께서 맡아 주관하시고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것을 믿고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 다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일은 하나님 손에 맡기고 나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겁니다. 10절에 나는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으며 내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셨으니. 태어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다. 어머니의 태에서부터, 뱃속에서부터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셨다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전에 택하셨다. 에베소서 1장 3절 4절 말씀에 그랬는데 창세전에 우리를 택해 주셨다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그러한 자는 어머니의 태 속에서부터, 뱃속에서부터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뛰노는 겁니다. 그 세례 요한 엘리사벳 뱃속에 있을 때 마리아, 예수님을 잉태한 마리아 만났을 때에 그 요한이 어머니의 뱃속에서 기뻐 뛰놀았다 하였습니다. 아직 세상에 태어나지도 않았지만 어머니의 뱃속에 있을 때부터 그 아기 예수님을 가까이 가서 만나게 되었을 때에 요한이 뱃속에서부터 기뻐하고 뛰노는 그러한 일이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아듣지 못하는 뱃속에 있는 태아다라고 할지라도 또 이 세상에 태어나기는 했지만 뭔가 말귀도 알아듣지 못하는 것 같고 말도 하지 못하는 그러한 갓난아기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그 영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 영이 살아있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영이 기뻐하는 겁니다. 아무리 알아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그러한 아이고 사람이다. 또 반대로 지금 병원에 식물인간으로 누워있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선택, 창세전에 택해주신 그 택함을 받은 사람은 그 영이 계속해서 살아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말해주고 전해주고 하면 그 영이 살아있으므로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그 속에서 기뻐하고 또 즐거워하는 그러한 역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어린아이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부지런히 전해주고 가르쳐 주어야 됩니다. 우리 유치부의 그 조그마한 아기들 보면 이 아이가 뭘 알아들을까?
뭘 듣고 뭐를 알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 수 있지만 그 아이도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그래서 그 영이 살아있는 중생한 그러한 영이고 생명이면 하나님의 말씀을 영의 귀로, 육신의 귀를 통해서 영의 귀로 알아듣고 받아들이고 그때의 그 말씀으로 또 그 영이 기뻐하게 되고 소생함을 얻는 그러한 역사가 반드시 있게 되는 겁니다. 창세전에 택해 주시고 태에서부터 나의 하나님이 되신 그 하나님, 태에서부터 우리의 하나님이 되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 겁니다. 태에서부터 노년에 이르러서 백발이 될 때까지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 겁니다. 이사야 46장 4절 말씀에, 이사야 46장 4절 3절과 4절, 이사야 46장 3절과 4절 말씀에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의 모든 남은 자들이여 나에게서 들어라. 배에서 태어날 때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날 때부터 내게 업히운 자여 너희가 노년에 이를 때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될 때까지 내가 너희를 안을 것이며 내가 만들었으니 내가 업고 내가 품고 내가 구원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다 책임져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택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으니 태에서 날 때부터 하나님께서 안아주시고 업어주시고 노년에 이르러서 백발에 이르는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끝까지 안고 업고 품고 구원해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신이 하찮게 느껴진다, 다른 사람이 조롱하고 무시한다 라고 해서 낙심할 거 없는 겁니다. 낙심할 이유 하나도 없는 겁니다. 우리 자신을 하찮게 여길 것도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태에서부터 마지막 노년에 이를 때까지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아주시고 업어주시고 품어주시고 구원해 주시는데 다른 사람이 무시한다라고 해서 우리가 그걸로 낙심할 이유 전혀 없다는 겁니다. 우리 자신이 하찮게 느껴질 이유도 사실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데 그 하나님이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책임지시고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시고 안아주시는데 품어주시는데 우리 자신이 왜 하찮은 사람이고 왜 보잘것없는 그러한 사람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 우리가 되지 못해서 우리 자신이 스스로 볼 때 하찮게 느껴지는 것 뿐이지만 사실은 우리는 전혀 그런 존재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사랑을 받는, 하나님께서 날 때부터 너무나 귀하기 때문에 태어나는 그때부터 우리를 사랑으로 안아주시고, 노년이 되어서 우리 이 세상에서는 노년이 되고 나이 많으면 사람들이 무시하고 뭐 그런 경우도 있는 겁니다. 힘이 없으니까 사람들에게 무시당하는 경우도 때로는 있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노년이 되고 백발이 되고 힘이 없어지고 보잘것이 없고 아무 가진 것이 없는 그러한 자가 될 때에도 끝까지 우리를 안아주시는 겁니다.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끝까지 우리를 또 업어주셔서 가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이 그렇게 느껴지는 때가 있을지라도 이것은 참으로 되지 못한 생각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시는데 내가 왜 하찮고 내가 왜 벌레와 같은 그러한 존재인가? 다른 사람들이 무시해도 그 비난에도 거기에 낙심할 것도 전혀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끝까지 책임지신다는 거 우리는 믿고 태에서부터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그 하나님만 의지하고 끝까지 나아가는 겁니다. 마지막 11절에 내게서 멀리 계시지 마소서. 환난이 가깝고 도울 자가 없습니다. 환난 때에 도울 수 있는 사람 없다는 겁니다. 다 자기 살기 바쁘고 자기 일 하기 바쁜데 환난 때에 나를 돌아보고 도와줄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께만 도움을 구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 우리가 앞에 이 3절에서 5절까지 지난 새벽 시간에 살펴본 대로 거룩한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거룩한 생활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러한 생활이 되어야 된다. 그러면 그때가 은혜의 때가 되는 것이고 그때가 구원의 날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태에서부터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 노년에 이를 때까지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 그 하나님만 끝까지 의지하면서 우리가 당하는 모든 환난 속에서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고 붙들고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저희를 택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자녀 삼아 주시고 태에서부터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노년이 되어 백발이 이를 때까지 우리를 안아주시고 품어주시고 업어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큰 환난을 당할 때에 우리 자신이 너무나 보잘것없이 느껴지고 또 사람들로 하여금 비난과 조롱과 또 무시를 당하는 그러한 때도 만나지만 하나님, 그러한 일들로 인하여서 낙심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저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안아주셔서 오늘까지 오게 하시고 품어주셔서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오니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고 나아감으로써 환난을 당하는 그때가 변하여서 은혜의 때가 되고 구원의 날이 될 수 있는 이 큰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하나님의 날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깊이 들어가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귀하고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에게 주신 위치에서 비록 육신적으로는 힘이 들고 또 어려움도 있을지라도 이른 새벽부터 늦은 저녁까지 하나님을 위하여 봉사하는 모든 손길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또 기쁨과 즐거움으로 그 일을 잘 해나갈 수 있도록 오늘 한날도 하나님께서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마귀의 모든 궤후를 물리쳐 주시옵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또 돌아가고 저희들은 큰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귀한 주일 하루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